오늘은 리윤이 소면 가지고 촉감놀이 할 거예요. 슈! 먼저 생소면을 만져봐요. 똑똑똑똑. 응, 이거 봐. 톡, 톡. 끊어지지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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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만져봐. 자, 생소면도 만지고, 자, 이번엔 익은 거예요. 익은 거 한번 줘볼게요. 짜란! 만져보세요, 리훈아. 리훈아, 이거 만져봐. 우와, 이게 뭐야? 우와, 이게 뭐야? 우와, 이거 만져봐, 리훈아. 만져봐. 리훈이 만져봐. 이거 만져보세요. 어, 넣어서 만져봐. 어, 만져봐. 만져봐. 이렇게 만져봐. 우와, 어이, 차가워. 이게 무슨 느낌이야? 우와, 아이, 차가워. 어이, 차가워. 어, 어, 이게 무슨 느낌이야? 아이, 차가워. <laughs> 응, 응. 재밌어? 어때, 촉감이, 리훈이? 응? 응, 이건 밀가루라고 해. 요리로 해먹을 수 있는 면이야. 소면. 와, 재밌다. 촉감놀이. 시원하다, 그치? 끈적끈적하기도 하고요. 말랑말랑하기도 하고요. 어때, 리훈이는? 음, 맞아. 그렇게 쥐어봐, 리훈이. 음, 오, 맞아. 그렇게 잘, 응, 그렇게 하는 거야, 리훈이. 아주 잘 놀고 있어요, 우리 리훈이가. 음, 음, 마음껏 만져봐. 와, 음, 끈적끈적, 끈적끈적, 끈적끈적.
<laughs> 응, 신기해. 응. 자, 다음에도 다른 촉감놀이로 엄마랑 놀아보자. 자, 엄마랑 리훈이랑 놀게요. 동영상 빠빠이. 리훈. 음. <laughs>